안녕하세요, 백고팡입니다. 아침 한 5시 10분 정도 됐는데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여기 리장에서 정말로 유명한 설산이 있어요. 멀리서도 보이는 지금 그 설산을 올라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옥룡설산이라고 해서 해발 4680m 정도 됩니다. 그 위에 올라가 보려고 지금 설산으로 가고 있는데 어제 잠이 안 와서 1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여기 <laughs> 세 번째 오는 것 같은데? 그냥 지금 어두워서 불이 다 꺼져 있어요. 可以拿个饺子吗？打包。一个里面有几个饺子？ 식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포장을 해가시는 분도 계세요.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온다 하셔갖고 첫 손님이 지금 아직 안 나왔대요. 맛있나요? 제가 이번에 신청한 투어는 뭐냐면 가격은 좀 비싸요. 왜냐면 옥룡설산은 여기가 정상까지가 5000m가 넘습니다. 근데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이 4680m가 최고라고 합니다. 그 이상은 사람이 못 올라가요. 케이블카를 타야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그 케이블카가 왕복으로 140위안이에요. 플러스 투어비 340위안을 해서 총 480위안짜리. 왜냐면 입장권도 또 있어요. 입장권도 100위안입니다. 가는 데까지 얘들로 택시를 타고 가면 또 100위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어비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고요. 그냥 적당한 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먼저 갈 곳은 어디냐면 여기가 마테호른처럼 해가 뜨면 설산을 비추거든요. 그래서 금빛으로 보이는 그 설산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你们是一个拼车团，我希望你们相互理解、相互包容啊。
우선 지금 설산 관련해서 설명을 들으러 가고 있고요. 실제로 위에 올라가면 진짜 위험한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어서 지금 TV에서도 지금 쓰러진 사람 관련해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咱们进入景区之后啊，要注意的有安全注意事项，以及这个氧气瓶呢。
갑자기 뭐야? 여기 지금 엄청 비싸게 파네.
那你一个氧气够吗？
里面还有一个，
你自己买了吗？
客栈他给我的。
客栈老板送给你的。
第三个应该够了吧？
但是客栈老板送的那个氧气，我建议你不要用，因为好多东西他不会送给你。我们现在市场上假的氧气太多了。前几天我车上就发生一个客栈送的氧气。
여기 뭔가 지금 장사하는 느낌이 나는데? 와, 지금 해가 해 떴다, 해 떴다. 물론 뭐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해가 거의 다 뜨고 있거든요.
멋있겠다.
看太阳。
이제 해가 지금 오른쪽에 뜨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떠서 이쪽 이제 비출 거예요. 비추면 약간 마테호른처럼 위에 약간 좀 금색으로 변할 거예요. 그거 잠깐 보려고 왔는데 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해가 안 보이면 그냥 간다고 합니다. 아씨, 춥네. 추워, 추워, 추워. 산에 중턱 여기까지 지금 다 색이 지금 노란색으로 바뀌었거든요. 황금빛으로. 日照金山이라고 해서 해가 비쳐서 금색의 산이 되는 거예요.
120多岁的啊，110多岁的。
입구 쪽에 지금 도착했는데 같이 이제 버스 타고 올라갈 거예요. 아, 진짜 가까이 오니까 진짜 멋있다. 3000m 조금 넘거든요. 근데 벌써 숨이 좀 턱턱 막히고 좀 살짝 어지러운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어제 잠을 아예 이제 1시간밖에 못 자서 살짝 좀 걱정됩니다. 왜냐면 정상까지 못 찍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있긴 한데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我怎么感觉现在就累了？
吃点氧气呀，吃点氧气。
지금 이것도 3개밖에 없어서 가이드한테 하나를 더 빌렸어요. 그래서 총 4개인데 4개면 충분할 것 같긴 한데 최대한 3개로 끝내보도록 할게요. 아끼지 맙시다. 아끼지 말아요. 근데 네, 곧 입구 쪽에 도착을 해요. 근데 왜 이렇게 숨이 진짜 너무 찬데?
卫生间的话，里面有卫生间啊。
里面有卫生间，好，谢谢。
对。
근데 숨이 너무 차갖고 이거 아껴 써야 돼, 아껴 써야 돼. 비싼 거야. 지금 줄이 생각보다 꽤 기네. 지금 곳곳에서 씩씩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다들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자, 탑승합니다. 아, 아유, 벌써 어지러운 것 같아. 아, 이렇게 높은 곳에 골프장이 있어. 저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지금 올라오면서 이거를 진짜 10번 정도 한 것 같거든요. 옆에 앉은 게 가이드분이셔서 가이드가 그냥 하시는 대로 똑같이 따라했어요. 와, 재밌겠다. 지금 너무 기대돼요. 지금 비록 숨은 차지만 그 위에 그 4680m 위에 어떤 모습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지금 현재 고도가 3338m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최고봉이 5596m예요. 근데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은 4680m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엄청 빨라서 케이블카 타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8m 엄청 빠르게 올라갑니다.
지금 3800m 정도 넘었는데 이제 초록색이 거의 이제 없어졌어요. 이제 점점 눈이 많이 보이네요. 와, 케이블카가 엄청 흔들리네. 드디어 지금 정상은 아니지만 해발 4300m 정도에 지금 올라왔는데 아직은 느낌 잘 모르겠어요. 지금 거의 이거 한 병 거의 다 썼거든요 지금. 와, 어지러워 어지러워. 우와. 왜 농담 아니고 진짜 갑자기 핑 돌았어 방금. 공기가 확실히 다른 게 숨 쉬는 게 지금 달라요. 숨 쉬는 게 다르고 어지러워요 지금. 와, 그림이다 진짜. 여기가 4506m 지점. 와, 진짜 그림이다. 너무 멋있는데? 와, 와, 미쳤다. 지금 요 위에도 이거 파는데 가격은 똑같습니다. 39위안이에요 한 병에. 이 시간대 올라오기 잘한 것 같아요. 좀 늦게 올라오면 해가 완전 떠서 약간 요런 느낌을 못 볼 것 같거든요. 아, 위에 얼마나 멋있을까. 와, 귀도 시려워. 이게 한 1600 정도의 계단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복하면 거의 3000개의 계단을 오르는 거예요. 야, 이거 장난 아니고 진짜 어지러워. 다 썼다, 다 썼다, 다 썼어. 아, 새로 꺼내. 와, 진짜 살았다. 야, 진짜 살 것 같다. 나 고산병 없는 줄 알았는데, 아, 말하는 것 봐. 혀가 꼬였어.
登山过程中，请用丝巾，请您爱护环境卫生。游客发 生高原反应，自身的 身 体状 况量力而行的配合与支持。
힘들어도 사진은 찍어야지. 말 나온 김에 초콜릿 하나 먹어야겠어.
游客根据自身的身体状况量力而行。您的配合与支持。
진짜 지금 상태가 어떤 거냐면 머리가 살짝 어지러워요 지금. 근데 막 심각한 정도 아니라서 아직 내려갈 정도 아닙니다.
네. 우와, 씨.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요 안에 빠졌으면 못 찾는데? 신이 살렸다. 지금 점프 몇 번 하니까 너무 힘들어갖고, 와, 진짜 너무 어지러운데? 야, 숨, 아, 공기, 공기. 아, 심장이 엄청 빨리 뛰네. 좀 쉬다 가야겠어. 지금 현재 심장 박동수 점점 더 올라가고 있어. 138, 이거는 진짜 100m 달리기 뛰고 나서, 아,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아름답네. 구름 위를 지금 걷는 기분이에요. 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까 그 셀카봉 사건, 와, 진짜 신이 도왔다. 그거 진짜 좀만 더 들어왔으면 못 뺐거든요. 와, 신이 좋았다. 신이 도왔어. 아, 여기 view 멋있네. 이제 마지막 여기 계단만 올라가면 잘 대단하시네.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 사진을 찍기 위해서 줄을 설게요. 그 줄입니다. 지금 여기 정상 도착했는데, 아, 위에 진짜 만약 저게 구름이 좀 없으면 훨씬 더 이쁠 것 같거든요. 푸른 하늘이 보이면 진짜 이쁠 것 같다. 或者你们可以在一起，在一起，对，就那样，一起站一起站一起。 사진을 짧은 시간에 찍어야 돼갖고 좀 너무 급했어요. 여기가 명당이긴 하거든요. 드디어 내려갑니다. 머리가 살짝 좀 어지럽기 시작했거든요. 산소 좀 많이 마시고 어차피 이제 곧 내려가는 거니까 케이블카 타고 바로 내려갑니다. 10시 반까지 내려가기로 했으니까 일단 지금 내려가면 시간이 딱 될 것 같아요. 인간이 신에게 가까워진다는 게 약간 좀 이런 느낌인가 싶기도 하고요. 비록 4680m지만 높은 그런 분위기를 느꼈고 구름과 정말 가까워지는 그런 기분을 느낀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눈도 보고, 눈도 한번 만졌거든요. 핸드폰 떨어지면서. 좋은 풍경 보고 좋은 구경거리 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거는 또 이렇게 굉장히 <laughs> 쉬워요. 그래서 순식간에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이제 뭐 쓰레기 버려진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산소통 버린 사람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저렇게 직접 내려가셔서 또 치우시는 분들도 계시는군요. 모두가 다 안 버리면 <laughs> 저런 분들 없어도 되죠. 저런 분 저렇게 위험하게 내려갈 필요도 없고, 사실 올라오면서도 많이 봤어요. 산소통 버려진 것도 좀 멀리 버려져 있는 것도 많이 봤고요. 그런 거는 사실 고의적으로 버렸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래서 이제 또 치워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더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现在这烤箱可以吗？那一个12，再扫码。 위에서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지. 위에는 그냥 막 여기저기 사방에서 들어가서 찍게 하고, 여기는 지금 한 곳에만 들어가게 찍게 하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해야 사진도 예쁘고 더 좋은 각도에 남길 수 있는데, 위에는 너무 사방에서 들어오니까 찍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여기는 진짜 독사진 너무 좋은데?
电瓶车游玩，在这里坐上车，然后他会一站一站的带你去玩，一共可以下3次车啊。第一站。
란유해구라고 해서 좀 엄청 큰 호수가 있거든요. 그 호수를 좀 구경하는 거예요. 요 위에 설산에서 흘려내려온 물이 만들어낸 호수일 거예요. 그거를 이제 구경하는 건데 표값이 50위안이에요. 그건 그러니까 걸어서 가면 상관없는데, 근데 왕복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걷는 건 너무 힘들고 표를 샀습니다. 50위안. 근데 이거 약간 상업적인 거예요. 그렇게 느껴져요. 자기 이제 연락처 뭐 적어놓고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커미션이 있어요. 이야, 출발. 멋있다. 근데 물이 진짜 맑아요. 와, 진짜 멋있다. 물 진짜 맑은데? 사람들 정말 <laughs> 부지런합니다. 안 힘든가? 여기까지 왔는데 사진 또 안 찍으면 또 뭐 하잖아요, 그죠? 풍경도 너무나 이쁜데. 아, 근데 물이 진짜 깨끗하다. 색도 진짜 너무 이쁘고. 아, 근데 사람들 여기 저 주변 사진 다 찍고 있어. 진짜 많고. 근데 이 view가 너무 예쁘다. 얘는 뭐야? 这是牦牛？
对，牦牛。
牦牛，牦牛。 牦牛라는 동물인데 50위안입니다. 예쁘네. 아, 멋있다. 엄청 예쁘네.
어디 고원에 온 것 같아. 여기는 또 파묵칼레를 연상시키는 <laughs> 그런 모습을 펼쳐지고 있어요. 저 위에 설산에서 내려온 물들이 눈이 녹아서 내려온 그 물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냥 너무 이쁘다 여기. 我感觉这颜色有点不同。啊，对，不一样。为什么是不一样的？ 붙잡아서 않겠어. 아이고. 여러분, 여행하는 것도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두 번째 정류장으로 갑니다. 여기도 전문 사진가들이, 와, 여기 이쁘네. 포토스팟이 진짜 많아요. 와, 여기는 진짜 그냥 개인 포토존이다. 기다렸다가 바로 들어갑니다. 근데 얘네는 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가이 가이 가이. 지금 내려올수록 물의 색이 별로 안 이쁘거든요. 뭐 물고기 있다. 엄청 크네. 물고기 되게 많네. 짜잔, 계란이에요. 아침에 제가 가져온 건데 까먹고 있었어. 계란이랑 홍삼 좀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지금 모든 일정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사실 점심 식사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점심은 이제 훠궈를 먹는데 그냥 좀 피곤하기도 해서 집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리장이라는 곳에 와서 옥룡설산을 오르면서 해발 4680m까지 찍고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진짜 너무나 아름다웠고요. 이 아래에서 보는 이 풍경도 진짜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리장에서 굉장히 좋은 추억을 남겼고요. 앞으로의 일정은 내일은 아마 충칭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이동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오후 5시 차를 타고 가는데 콘밍이라는 곳에 가서 또 환승을 해요. 그리고 누워서 가는 <laughs> 기차를 환승합니다. 해서 저녁 10시에 출발해서 다음날 아침 10시에 도착하는 기차예요. 굉장히 좀 긴 여정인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충칭에 도착해 충칭에서 한 6일 정도 지낼 예정이고요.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저 백고팡 저와 함께 이렇게 리장에서 옥룡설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